안녕하세요. 요셉피나입니다. 오늘은 건가지나물볶음을 한번 해봤는데요. 생가지나물이 물렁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다면 건가지나물은 고기처럼 씹히는 쫄깃한 식감으로 이것도 맛이 진짜 괜찮거든요. 지난 여름에 말려놓은 건가지인데요. 시골에서는 가지 모종 두 포기만 심어 놓으면 열리는 가지를 제때 다 먹지 못하고 이렇게 말려야 되더라고요. 보드라울 때 따서 건조기에 말려 놓은 건데 오늘은 이 건가지를 불려서 건가지 볶음 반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건가지를 서너 시간 동안 충분히 불려 놓습니다. 부드러워질 때까지 충분히 불려야 반찬을 만들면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쫄깃한 식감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날씨에 따라 불리는 시간이 차이는 있겠지만 4시간 정도 불렸더니 충분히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잘 불려진 건가지를 깨끗이 씻어줍니다. 이렇게 깨끗이 씻은 건가지는 물기를 꼭 짜서 양념을 해 줄 건데요. 먼저 국간장을 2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늘 1스푼 넣고요. 그리고 참치 액젓도 조금 넣어줍니다. 그리고 들기름 넣었고요. 조물조물 양념이 건가지에 골고루 배이도록 잘 섞어줍니다. 후라이팬에 식용유와 들기름 1스푼씩을 넣고 이제 양념해 놓은 건가지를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골고루 건가지가 익도록 잘 볶아줍니다. 수분이 없어질 정도로 볶아주다가 멸치 다시물을 반 컵 정도 넣어서 더 볶아줍니다. 멸치 다시물이 없으면 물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
그리고 충분히 볶아졌을 때 들깨 가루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들깨 가루를 넣어주면 영양도 좋고요. 구수한 맛이 더해져서 훨씬 감칠맛이 나는 그런 반찬이 되더라고요. 어느 정도 다 볶아졌다 싶으면 대파 한 대 썰어 놓은 것 넣어주고요. 그리고 청양고추 약간 넣어서 칼칼한 맛이 나도록 청양고추도 한 개 정도 넣었습니다. 저는 반찬 할 때 꼭 이렇게 마지막에 청양고추를 한 개 정도 넣어서 조금 뒷맛이 깔끔한 그런 반찬이 되도록 늘 쓰거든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 넣고 그리고 이제 통깨 뿌려서 마무리해 주겠습니다. 잘 볶아진 것 같은데 한번 접시에 담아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가지 이렇게 말려 놓았다가 이렇게 한 번씩 반찬 해 먹으니까 색다른 맛이 나더라고요. 쫄깃한 고기 씹는 쫄깃한 식감으로 맛도 진짜 괜찮거든요. 이웃님들도 가지 많이 나올 때 말려뒀다가 한 번씩 이렇게 별미 반찬으로 만들어서 색다른 맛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